네. 그럼 이번에는 edX 가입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넷 창에 www.edx.org를 치시면 edX 홈페이지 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컴퓨터마다 지금 뜨는 화면이 다른데 그 사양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. 지금 코세라처럼 첫 화면에 강좌 및 사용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여기 register 가입하는 이 register를 클릭하시면 이제 edX 가입하는 란이 나오게 됩니다. 똑같이 이메일 주소를 쳐주시고요. 그리고 교수님들의 성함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이디와 같은 public username 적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패스워드, 그리고 국가 코리아를 찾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뭐 학위 정도, 이거는 필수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동의란에 클릭하시고요. 여기 honor code 같은 경우에는 뭐 열심히 하겠다 이런 거가 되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 안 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가입이 되겠습니다.